안녕하세요, 멈춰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삼월 이십이일 이번 영상에서는 엔비디아가 다섯 개의 에이아이 주식을 매수했고 그 중에서 두 개가 두드러진다는 모틀리풀 기사를 번역을 해보겠습니다. 어떤 주식들을 샀을까요? 키포인트 첫 번째, 엔비디아는 주가 급등에 힘입어 십이 개월도 안 되어 가치평가 기준점인 일조 달러와 이조 달러를 넘어섰습니다. 두 번째, 엔비디아는 이제 애플과 마이크로소프트에 이어서 세계 세 번째로 가치 있는 기업이 되겠, 되었습니다. 어, 세계 시총 삼 위라는 거죠. 엔비디아는 다른 에이아이 주식에 투자해서 부를 확산시키고 있습니다. 최근 구매 두 건이 눈에 띕니다. 본문입니다. 암홀딩스와 사운드하운드 에이아이의 주가는 이천이십사 년에 급등하여 엔비디아가 상당한 서류상 이익을 얻었습니다. 지난 십이 개월 동안 주가가 엄청나게 급등한 덕분에 엔비디아는 현재 어, 세계 시총 삼 위고 어, 시총은 이조 이천억 달러에 달합니다. 데이터 센터용 엔비디아의 그래픽 처리 장치 지피유는 인공지능 에이아이 기술을 구축, 교육 및 배포하는 개발자가 선택하는 제품입니다. 이를 통해 이천이십사 회계연도 동안 회사의 데이터 수익이 무려 이백십칠 퍼센트 증가했으며 이러한 추세는 이천이십오 회계연도에도 계속될 것입니다. 추가 현금이 유입되면서 엔비디아는 작년 말에 다섯 개의 다른 에이아이 회사에 투자해서 부 일부를 분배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씨이오 젠슨 황이 생각하는 차세대 가치 물결인 인공지능이 가치를 창출할 수 있을까요? 엔비디아는 이월 십사일에 십삼 에프 파일을 제출해서 이천이십삼 년 사 분기에 에이아이 주식 다섯 개를 매입했다고 밝혔습니다. 이 다섯 개는 첫 번째, 아, 암홀딩스고 이 회사는 세계 최대 반도체 기업을 위한 프로세서를 설계합니다. 두 번째는 나노엑스 이미징, 의료 영상 분야를 개선하기 위해서 에이아이 애플리케이션을 개발합니다. 세 번째, 리커전 파마슈티컬스, 에이아이를 사용해서 신약 개발을 가속하는 거죠. 네 번째, 투심플 홀딩스, 트럭 산업을 위한 자율주행 기술을 개발하고 사운드하운드 에이아이는 대화형 에이아이 기술을 개발합니다. 암은 이천이십삼 년 말 엔비디아 포지션이 일억 사천칠백만 달러로 가장 큰 투자를 받았고 해당 지분은 이천이십사 년 현재까지 팔십팔 퍼센트 상승한 이후 암은 현재 주가를 기준으로 어, 이억 오천사백만 달러로 늘어났습니다. 사운드하운드 에이아이는 이천이십삼 년 말 엔비디아의 포지션 가치가 삼백칠십만 달러에 불과한 것에 비해 소액 투자를 받았는데, 그러나 이미 이천이십사 년에 사운드하운드 주식이 무려 이백구십육 퍼센트 증가한 덕분에 엔비디아의 지분은 이미 천사백삼십만 달러로 늘어났습니다.
엔비디아가 지원하는 다섯 개의 주식 중에서 암홀딩스와 사운드하운드 에이아이가 눈에 띄는 이유는 다음과 같은데요. 첫 번째, 어, 암홀딩스 보면은 엔비디아는 이천이십 년에 암홀딩스를 사백억 달러 인수하려고 시도했는데 규제 당국이 반도체 산업의 경쟁 환경을 해칠 것이라고 우려해서 거래를 포기했었습니다. 암은 자체적으로 칩을 제조하지는 않지만 엔비디아 및 애플을 포함한 세계 최대 기업을 대신해서 칩을 설계합니다. 세계 칩의, 어, 모든 칩의 약 오십 퍼센트가 암 기반 아키텍처를 갖추고 있으며 특히 스마트폰 시장에서 이 회사는 무려 구십구 퍼센트의 시장 점유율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엔비디아는 이제 업계 최고의 에이치 백 후속 제품인 데이터 센터용 최신 에이치 이백 에이아이 지피유를 출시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지피유와 암 기반 프로세서를 결합하는 지에이치 이백도 제공합니다. 함께 페어링된 두 개의 지에이치 이백은 에이치 백보다 세 배 더 많은 광대역폭을 제공할 수 있으므로 에이아이 개발 가속화를 위한 이상적인 선택입니다. 곧 출시될 독일 주피터 슈퍼컴퓨터는 이만 사천 개의 지에이치 이백 칩을 사용하여 암의 에이아이 및 데이터 센터 진출에 놀라운 이정표를 세울 것입니다. 암 투자자들은 엔비디아와의 사백억 달러 규모의 거래가 무산될 된 것을 기뻐할 것입니다. 현재 이 회사 가치는 천삼백삼십억 달러라는 인상적인 가치로 평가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투자자들이 서둘러 주식을 사기 전에 그 주식이 상당히 비싸다는 점을 지적하고 싶습니다. 회사의 십이 개월간 매출 이십구억 달러를 기준으로 암은 사십사, 사십오 점 오 가격 대비 판매 비율로 거래됩니다. 이는 암 주식을, 어, 피에스 비율 삼십오 점 구로 거래되는 엔비디아보다 훨씬 더 비싸게 만드는데요. 엔비디아의 팔십 점 일 퍼센트에 비해서 이번 회계연도에 암의 예상 매출 성장률이 십구 점 육 퍼센트라는 점을 고려하면 이러한 차이는 더욱 우려스럽습니다. 간단해서 엔비디아에 비해 암 주식에 대해 더 높은 가치를 평가하는 어, 것을, 어, 정당하기는 어렵습니다. 암은 장기적으로 투자자들에게 상당한 가치를 창출할 것으로 보이지만 더 나은 진입점을 얻으려면 주식시장 조정을 기다려야 할 수도 있습니다. 암 주식이 현재 가격보다 삼십 퍼센트 이상 하락하면 매수 기회가 생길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사운드하운드 에이아이. 암에 비해서 기업 가치가, 어, 이십오억 달러에 불과한 소규모 회사입니다. 그러나 음식 안내를 인식하고 친절하게 응답하도록 설계된 대화형 에이아이 기술 덕분에 잠재력이 가득합니다. 사운드하운드 에이아이는, 어, 에이아이가 드라이브 스루 어, 주문, 전화 주문, 매장 내 주문을 자동화하는 서비스 업계의 거대 기업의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고유한 Employee Assistant 기술은 직원과 대화할 준비가 되어 있으며, 어, 질문에 답변하여 고객 서비스로부터 매장 운영까지 모든 작업의 속도를 높입니다. 사운드하운드 기술을 이용하는, 어, 레스토랑 체인 중 일부는 Jersey Mike's, White Castle, Krispy Kreme 등이 있네요. 회사는 또한 사운드하운드 기술의 유통 채널 역할을 하는 토스트, 어, 블록스퀘어 등과 어, 파트너십을 맺고 있습니다. 사운드하운드는 또한 어, 벤츠 및 스텔란티스와 같은 거대 기업이 운전자를 위한 강력한 가상 비서를 만드는 데 사용하는 자동차 솔루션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사운드하운드는 방금 음, 엔비디아 드라이브 플랫폼과 새로운 파트너십을 발표했고, 이를 통해서 자동차 제조업체는 엣지에서 생성형 에이아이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이는 운전자가 음성 어시스턴스를 사용하기 위해 네트워크 연결이 필요하지 않아 사용 사례가 늘어나고 개인정보 보호와 같은 중요한 기능이 향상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운전자는 에이아이 비서와 대화하여 자동차 기능에 대한 정보에 즉시 액세스할 수 있습니다. 또한 레스토랑을 예약하고 휴가를 계획하는 등 많은 일을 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암과 마찬가지로 사운드하운드 주식은 올해 상당한 상승세를 보인 후 상당히 비쌉니다. 이 회사는 이천이십삼 년에 사천오백구십만 달러의 수익을 창출했으며 이는 전년 대비 사십칠 퍼센트의 인상적인 증가였지만 사운드하운드 주식은 어, 피에스 비율 오십오 점 오로 설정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삼 년 말에는 육억 육천백만 달러에 달하는 엄청난 수주 잔고를 보유하고 있었는데 이는 이천이십이 년에 비해 두 배나 늘어난 수치입니다. 이는 사운드하운드, 어, 수익이 여기서 다소 빠르게 확대될 수 있음을 의미하며 이는 향후 몇 년 동안 주식을 보유할 수 있는 투자자가 높은 가치 평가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좋은 성과를 낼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결국 이 회사는 파트너이자 주주로서 엔비디아를 두고 있는 거죠. 자, 암홀딩스 어, 차트입니다. 지금 어, 완만하게 상승세를 이어가다가 이렇게 급등한 거를 볼 수 있죠. 이 급등한 거를 보니까 어, 사십칠 퍼센트 상승하기도 하고, 그리고 이십구 퍼센트 상승했다가 현재는 또, 어, 약간 횡보 상태에 있는데, 여기에서 고려할 게 좀 비싸졌다는 걸 둘 수 있겠죠. 그래서, 어, 이 지문에서 말한 것은 네, 여기서 좀 약간 하락을 한 상태, 약 삼십 퍼센트 하락했을 때 좋은 진입 시점이 되지 않을까. 어, 왜냐면, 어, 잠재력이 엄청난 기업으로 생각되기 때문에. 그리고 사운드하운드 에이아이의 차트입니다. 자, 여기서도 여기는 완전히 횡보 상태로 왔다 갔다 하다가 여기서부터 완전 급등을 한 거죠. 급등을 해서 또 소화를 하느라고 급락도 했습니다. 마이너스 십육 퍼센트도 갔고요. 자, 사실 여기 이렇게 이십사 퍼센트 정도 가면은 이런 마음이 들 수도 있죠. 아, 여기 뭔가 있구나. 더 커질 가능성이 있구나 라고 했는데 지금 이렇게 수익 실현을 하면서 기존 투자자들이 나간 거예요. 자, 이 회사 또한 이 지문에서, 음, 상당히 상승을 했기 때문에 상당히 비싸 보이고, 향후 어, 수익이 더 창출될 것 같으니까 좀 장기 투자를 바라보는 사람들은 여기서 들어가는 게 좋겠다라고 본 거죠. 자, 그러면 오늘은 이 다섯 가지 주식 중에서 음, 두 가지가 눈에 띄고 엔비디아도 이런 에이아이 기업을 통해서 또 자산 증식을 했다. 이런 내용을 알아보면서 이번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